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의 수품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 됐죠. 이번 영상에서는요, 곱셈 공식의 변형을 활용하는 문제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곱셈 공식 외우는 것도 어려운데 곱셈 공식의 변형도 여러분들 같이 꼭 암기해 두셔야 될 공식이죠. 곱셈 공식의 변형을 활용하는 문제, 어떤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만나보러 갈까요? 자, 오늘 다룰 문제도요, 우선 워밍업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보이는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여러분들 이 정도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게 가뿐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문제 보니까 A와 B의 합은 3, A와 B의 곱은 2 이렇게 조건을 주어졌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이게 오늘의 워밍업 몸풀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들도 역시 곱셈 공식의 변형을 활용하는 문제가 되겠죠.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자, 1번 첫 번째 문제는요, 여러분들 완전 제곱식의 변형이라는 제목으로 공식 암기하고 계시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자, 여기서 A 플러스 B 합과 AB 곱을 가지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다시 말하면 제곱의 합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죠. 간단하게 A 플러스 B는 3이고 그래서 제곱하면 9가 되고요. 마이너스 2 하고 AB의 곱 2를 갖다 넣어주면 9 마이너스 4니까 정답은 5. 금방 찾을 수 있죠. 자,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역시 공식 암기하고 계시죠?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제목으로 충분히 여러분들 암기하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자, 공식이죠. 여기다가 주어진 조건 합과 곱을 대입하게 되면 우선 먼저 A 플러스 B는 3이니까 대입하게 되면 그렇죠, 27. 자, 마이너스 3 AB의 곱 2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A 플러스 B 3도 넣어주면 자, 뒤에 부분 3 곱하기 2 곱하기 3. 네, 18이죠. 27에서 18 빼가지고 정답은 9 나오죠? 예, 정답 9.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죠. 자, 3번 문제로 갈게요. 3번 문제는 a-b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거 a-b는요, a 플러스 b와 a-b 각각의 완전 제곱식의 변형 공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완전 제곱식의 변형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A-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 자, 다 기억하고 계시죠? 자, 여기서 우선 a 플러스 b가 3이고 ab가 2니까 a 플러스 b에다가 3 넣어주고 ab에다가 2 넣어주면 9 마이너스 4 하고요. ab 곱 2 대입해주면 네, 그렇죠. 1 나오죠. 근데 이거는 a-b가 아니라 a-b의 제곱이에요. 자, a-b를 구하기 위해선 그렇죠. 제곱근을 이용하면 되겠죠. A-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그런데 루트 1은 어차피 1이니까 그렇죠. 간단하게 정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고 얻으면 되겠죠. 자, 이제 이번 시간에 다룰 문제 유형 4번 문제를 한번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4번. 자, a 플러스 b는 1, ab 곱은 마이너스 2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러분들 a5제곱 플러스 b5제곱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a5승 더하기 b5승. 2번은요. a6승 더하기 b6승. a5승과 b5승의 합과 a6승과 b6승의 합을 구하래요. 물론 이 문제는 조금 더 어렵게 출제가 되면 a7승 더하기 b7승으로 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과연 어떤 아이디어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우선 a5승과 a6승, 물론 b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5제곱을 어떻게, 6제곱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지 아이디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디어는요, 다른 게 아니라, 자, 이 5승이라는 거는 a를 5번 곱하는 거죠. 따라서 a5승을 a제곱과 a 세제곱으로 나눠서 곱해본다라는 아이디어입니다. a6승은 a3승과 a3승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a제곱, a제곱, a제곱도 가능하지만 식이 길어지면 불편하니까 우리 a세제곱 그리고 a세제곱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낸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런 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의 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우리 아까 기본 공식에서도 봤었죠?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의 기본 1번. 자, 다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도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기본 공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얘를 전개해 보면요. A제곱과 a 세제곱의 곱인 a 5제곱이 나오고요. 뒤에 있는 b제곱과 b 세제곱의 곱을 먼저 뽑아줍니다. 그렇다면 b 5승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a제곱과 b 세제곱의 곱인 a제곱, b 세제곱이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b제곱과 a 세제곱의 곱인 a 세제곱, b제곱도 나옵니다. 자, 이 식을 가만히 보면 a 5승 플러스 b의 5승이 보이죠? 자, 그래서 얘를 먼저 써줄게요. a 5승, b 5승은요. 우선 자, 반대편에 있는 괄호 먼저 써줘야겠죠? 그리고 a제곱 b 3승 넘겨주고 a 3승 b제곱도 넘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괄호 두 개는 일단 그대로 두고요. 자, 뒤에 있는 마이너스 a제곱 b세제곱과 마이너스 a 세제곱 b제곱을 정리를 한번 할 건데, 잘 보시면 a제곱 b 세제곱이든 a 세제곱 b제곱이든 공통적으로 a가 두 개, b가 두 개는 다 곱해져 있죠. 그러니까 a제곱 b제곱으로 묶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요. 이해되시나요? 자, 계속 정리해 볼까요? 자, 앞에 부분 괄호는 그대로 두고요. 자, 여기 a제곱 b제곱은 a와 b의 곱의 제곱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a 5승 더하기 b 5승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ab의 제곱, a 플러스 b 이런 항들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우리 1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곱셈 공식의 변형을 활용하는 문제가 됩니다. 자, 1번 보면요. A 5승, B 5승은요. 우리 좀 전에 봤던 공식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우선 A제곱 더하기 B제곱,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우선 곱해주죠. 자, 이 상태에서 A제곱과 B 세제곱을 그렇죠, 빼야죠. 또 A 3승과 B제곱도 빼줘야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뒷부분 A제곱 B 3승과 A 3승 B제곱은 기본적으로 A 2개, B 2개가 각각 인수로 곱해져 있으니까 자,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A제곱, B제곱 이 부분은 다시 AB의 제곱으로 정리가 가능하죠.
자, 이제 아까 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을 구하는 문제를 워밍업에서 다뤄봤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요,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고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라고 했잖아요. 자, 우선 문제에서 a 플러스 b가 1이고 ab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5라는 것을 알 수 있고 a3승 더하기 b3승은 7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은 선생님이 먼저 계산했는데 여러분들 자, 직접 잠깐 멈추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5와 7이 나오는지. 자, 5와 7을 얻었으면 이제 대입하면 문제는 간단히 해결됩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5라고 했으니까 자, 5 대입했어요. a3승 더하기 b3승은 7이라고 했으니까 역시 7 대입하면 되고요. 자, 마이너스 한 다음에 문제에서 ab 곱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역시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4. 그리고 마지막으로 ab 합은 1이죠. 뭐 너무나 많아진 하지만 자, 1을 곱해서 정답은 31을 얻을 수 있겠죠. 자, 처음에 볼 때는 좀 어려워 보였는데 왜? 너무 지수가 커요. 그쵸? 5제곱이니까 이런 문제도 충분히 대비하고 계셔야 돼요. 자, 2번 볼게요. 2번은 a 6승 더하기 b 6승인데 자, 우리 1번 문제를 한번 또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자, 얘는 우선 어떤 괄호 두 개를 먼저 곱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얘는 a 3승 더하기 b 3승을 두 번 곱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얘는 우선 a 3승 더하기 b 3승을 두 번 곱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뭘 빼줘야 되는지 눈에 보이죠, 이제? 그렇죠. a 3승, b 3승 빼주고요. B 3승, a 3승을 또 빼줘야죠. 그런데 얘는 뒤에 마이너스가 똑같죠. 마이너스 a 3승, b 3승, 마이너스 a 3승, b 3승. 똑같은 걸 두 번 빼네요. 따라서 a 3승 더하기 b 3승 두 번 곱해주고요. 마이너스 2a 세제곱 b 세제곱으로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한번 보세요. 앞에 괄호 두 개가 똑같죠. 따라서 얘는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겠죠. 눈치채셨나요? 네, 맞아요. 저 위에 있는 이 공식을 다시 한번 활용한 거예요. A 자리에 A 세제곱을 넣어주면 자, 이런 공식을 또 생각해낼 수도 있겠죠. 가만 보니까 곱셈 공식의 변형은 정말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이 공식들을 다 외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문제를 풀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문제를 풀면서 이해하고 이런 방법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볼게요. 따라서 이 문제는요, A3승 더하기 B3승, A3승 더하기 B3승 곱해놓고 마이너스 2, 마찬가지로 AB의 곱의 전체 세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아까 저 위에서 A3승 더하기 B3승 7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대입하면 돼요. 자, 대입을 해줍니다. 7 곱하기 7, 자, 마이너스 2. 자, 문제에서 AB 곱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그렇죠, 마이너스 8입니다. 따라서 49와 16의 합이겠네요. 정답 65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 자, 네 번째 문제 같이 한번 해결해 봤고요. 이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교 시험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이 문제들을 하루에 한 문제씩 업로드하다 보면요, 시험 전에 50문제를 전부 올릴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단원별로 50문제거든요. 보통 학교 시험이라면 두 단원을 시험 보기 때문에 거의 100문제 가까이 될 텐데 하루에 한 문제씩 했을 때는 석 달이 넘게 걸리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루에 세 문제나 네 문제 정도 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편집이 <laughs> 의외로 만만치가 않아요. 또 제가 또 학원에 가서 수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한 영상당 두 문제나 세 문제를 이렇게 한꺼번에 올리는 걸 생각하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부터는 제 얼굴은 가급적이면 안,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 문제 위주로 영상을 구성할까 합니다. 제 얼굴 안 나온다고 <laughs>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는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 여러분들 많은 성원이 있어야 저도 힘이 나서 할 수 있겠죠. 자, 어떤 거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 영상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 접한 분 계실지 몰라서 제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자, 이 영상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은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섯 번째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